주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 창세기 사십사 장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칠십 쪽입니다. 창세기 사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니 요셉이 아직 그곳에 있는지라 그의 앞에서 땅에 엎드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나 같은 사람이 점을 잘 치는 줄을 너희는 알지 못하였느냐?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자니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아멘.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는 야곱의 열두 아들들로 말미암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고 하는 이것이 영적으로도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족보를 보면 르우벤이 야곱의 아들들 중에 장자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르우벤을 장자라고 말하지 않고 역대상 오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요셉 지파가 장자 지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더불어서 영적인 장자의 축복은 르우벤도 요셉도 아닌 유다 지파가 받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 지파 가운데에 그 후손들을 보면 이렇게 되어지죠. 갈렙이 있고요. 그리고 다윗과 솔로몬 위시하여서 여호사밧, 히스기야, 요시야 등등으로 이어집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다름 아닌 예수님께서 유다 지파 가운데서 출생하였더라는 것입니다. 이런 유다 지파 가운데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살펴볼 것은 유다의 희생, 유다의 희생 정신, 그것이 가져다 주는 의미 내지는 축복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한 곤충학자가 개미로 실험을 하였습니다.
조금 적절한 것은 아닐지는 모르겠으나 그는, 곤충학자는 이렇게 실험을 하였답니다. 개미가 사는 집에다가 나무 가지를 넣어서 불을 당깁니다. 그때에 개미들이, 개미 집 안에 사는 개미들이 어떤 행동을 보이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기 위함이었던 거죠. 예상은, 곤충학자의 예상은 그랬습니다. 개미 집 안으로 불이, 불길이 들어오면 걸음아 나 살려라 라고 하고 하듯이 개미들이 자기가 살겠다고 이리저리 도망갈 줄 알았는데 전혀 예상치 못한 뜻밖의 모습들이 보였던 거죠. 개미의 입장에서 개미 집 안에 대형, 대형 화재가 발생한 겁니다. 엄청나게 큰 화재가 개미 집 안에 일어난 거죠. 그런 불길 가운데에 개미들이 일제히 자신의 몸을 불 가운데로 던지더랍니다. 이리저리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 속으로 개미들이 뛰어들더라는 거죠. 그리고는 일어나는 일들이 불길이 잦아들더라는 겁니다. 개미가 불 속으로 뛰어들어가자 불이 잡히더라는 거죠. 사그라들더라는 겁니다. 이를 살펴보니까 개미가 가지고 있는 그 껍질에 키틴질이라고 하는 물질이 불을 꺼지게 만드는 역할을 하였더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다름 아닌 희생이라는 겁니다. 누군가의 희생으로 다른 사람을, 다른 어떤 무엇인가를 더 좋게 하거나 살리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것이 특별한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때 그것뿐만 아니라 살아가는 우리 주변의 모든 조직이면 조직, 단체면 단체, 사회 전반에 있어서, 전반에 있어서 이런 희생 정신이 필요하더라는 겁니다. 굳이 목숨을 버리는 그러한 희생이 아니더라도 어떤 단체가, 사회가 제대로 운영해 가려면 분명한 리더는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리더가 되어진다고 그 단체가, 사회가 잘 운영되어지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리더도 있어야 되겠지만 숨은 봉사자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야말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 단체 속에서, 사회 속에서 묵묵히 자신에게 주어진 자신이 할 수 있는 일, 그런 것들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아무 말 없이 수행해 나가는 숨은 공로자가 있기에, 희생정신을 가진 숨은 봉사자가 있기에 그런 단체, 그런 조직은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여전히 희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모습은 그렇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인가 자신에게 나에게 유익이 되어지는 것이라면 물불 가리지 아니하고 뛰어드는 반면에 자신에게 자그마한 것이라 할지라도 손해가 되어진다면 다 어디론가 숨어버리고 마는, 그것이 오늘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흔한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겁니다. 요셉과 그의 형제들 간에 흉년으로 인해 생긴 일 가운데에서 벌어진 일부분에 해당합니다. 근데 그 가운데에서 오늘 제목으로 잡아본 것과 같이 유다의 희생정신이 두드러지게 되어지죠. 이제 요셉이 이야기는 흐르고 흘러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한 해, 두 해, 구 년째 되어지는 그 해에 온 세상에 흉년이 듭니다. 야곱이 살고 있는 가나안 땅에도 역시 흉년이 들어서 양식이 다 떨어져 가 버립니다. 그래서 야곱이 자신의 아들들에게 애굽으로 가서 양식을 좀 구해 오너라 라고 야곱의 아들 열 명을 애굽으로 보내게 되죠. 그런데 양식을 구하기 위해 애굽으로 갔다가 돌아온 야곱의 아들들이 양식은 가지고 오기는 했지만 둘째 시므온이 보이지 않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되어졌는가 묻자 야곱의 아들들이 그럽니다. 요셉, 아, 요셉인 줄을 몰랐죠. 애굽의 총리가 시므온을 볼모로 잡아두어서 데리고 올 수 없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야곱에게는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이야기를 야곱은 듣게 되어집니다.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시 또 애굽으로 가야 되는데 막내라고 해서 그랬는지 남겨두고 갔던 베냐민을 데리고 다시 애굽으로 가야 합니다 라고 아버지 야곱에게 아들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아버지 된 심정은 어떻겠습니까? 그래, 그렇다면 어서 속히 가라 라고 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야곱은 반대를 합니다. 왜냐하면 일찍이 오래전에 자신의 아들 요셉도 잃어버렸습니다. 시몬도 애굽의 볼모로 잡혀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에 다시 또 막내 베냐민까지 애굽으로 간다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안 된다. 그렇게는 할 수 없다. 아버지는 허락하지 못하겠다라고 말하자 장자인 르우벤이 먼저 나섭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르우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장자답게 호언장담을 합니다. 제가 기필코 모든 형제들을 다 데리고 오겠습니다. 시몬뿐만 아니라 베냐민뿐만 아니라 다 데리고 오겠습니다. 무사히 다시 가나안 땅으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과연 장자답습니다. 그러기를 만약에 제가 이 일에 책임지지 못한다면 저의 두 아들을 아버지 뜻대로 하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야곱은 르우벤의 말에 흔쾌히 승낙할 수 없습니다. 그러고 싶지 않았습니다. 주저하고 르우벤의 제안을 듣지 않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이제 유다가 나섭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입니다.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않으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여기에서 여러분, 르우벤과 그리고 유다의 차이점은 무엇이겠습니까?
르우벤은 아버지 야곱에게 말합니다. 내가 만약에 지금 이 일 가운데에서 문제가 생기면 내 두 아들을 아버지 뜻에 맡기겠습니다. 르우벤은 자신의 두 아들을 담보로 내걸었습니다. 근데 그에 반해서 이것이 잘못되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유다의 판단, 유다의 말에 집중해 본다면 유다는 아버지 야곱에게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아버지, 문제가 생기면 르우벤처럼 저도 아이들을 담보로 맡기겠습니다. 아버지 뜻에 맡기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생기면 아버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제가 목숨을 걸겠습니다. 제 목숨을 담보로 내걸겠습니다. 라고 유다가 말합니다. 만약 베냐민을 데리고 오지 못한다면 자신이 베냐민을 대신하여 죽겠다고 유다는 말합니다. 자신의 목숨을 걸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유다의 희생정신을 엿볼 수 있다는 것이죠. 유다는 그랬습니다. 자신의 가족을 위해, 형제들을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 아끼지 않고 내놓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다의 희생정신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양식을 사러 갔던 애굽에서도 유다의 희생정신은 여전히 이어집니다. 양식을 다시 사려고 애굽을 찾아갑니다. 그런 형제들 틈 사이에 요셉이 볼 때 베냐민이 있음을 확인합니다. 그리고는 요셉의 마음에 베냐민을 자신의 곁에 두고 싶어서 형들을 또 한 번 테스트하게 되죠. 양식을 담아서 다시 고향으로 가고 있는 요셉의 형제들 그 사이에 베냐민의 자루 안에 요셉이 귀하게 여기는 은잔을 넣어둡니다. 그리고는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는 요셉의 형제들을 뒤쫓아갑니다. 애굽의 총리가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 은잔이 너희들이 떠나고 난 뒤에 사라졌다. 너희들이 훔쳐가지 않았느냐. 결국 요셉의 은잔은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다시 형제들은 애굽으로 잡혀오게 됩니다. 그리고는 애굽의 총리가 그렇게 아끼고 아꼈던 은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나왔다는 것을 알고 베냐민은 그것 때문에 엄청나게 곤란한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이것을 분명히 해결해야 됩니다. 베냐민이 은잔을 훔친 것은 아니었습니다. 물론 그 당시에 사람들은, 형제들은 몰랐겠죠. 하지만 어쨌든 베냐민 자루에서 애굽 총리의 은잔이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 무슨 변명을 하겠으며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이런 상황 가운데서 누가 나서서 이 문제를 해결하냐면 다름 아닌 바로 유다가 나섭니다. 유다는 형제들 사이에서 희생하는 그런 리더의 역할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앞에 창세기 사십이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요셉의 형 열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 사십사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유다와 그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앞부분과 오늘 본문의 말씀과의 차이가 드러나게 됩니다. 요셉의 형 열 사람에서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라고 하는 것으로 창세기가 뒤로 가면 갈수록 마무리되어지면 질수록 요셉에 대한 이야기로 부각되어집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에서 물론 요셉이 갖은 어려움을 다 이겨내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총과 은혜를 허락하시고 축복하시사 애굽에서 총리가 되어질 수 있었다라고 한 놀라운 이야기, 이 역사적인 사건 가운데에서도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하심 섭리가 있습니다만은 그 가운데에 유다의 희생정신이 들어가 있더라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은근히 드러내고자 한 것은 아니었을 거라는 겁니다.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라고 말하면서 유다에 대한 그러한 모습, 유다의 삶의 자세, 유다의 희생정신, 그것을 언급하고자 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유다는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떤 난처하고 곤란한 일이 생겼을 때 다른 사람들처럼 뒤로 숨어버리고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지는 그 문제를 책임지기 위해서 오히려 다른 사람 먼저 앞에 서 있더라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베냐민 자루에서 은잔이, 요셉의 은잔이 발견되었습니다. 다시 애굽으로 잡혀왔습니다. 이제 형제들의 목숨은 애굽 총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때 유다가 하는 말이 요셉인 줄 모르고 애굽 총리에게 하는 말이 그것입니다. 애굽 총리여, 이 문제 우리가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습니까? 이 문제는 다름 아닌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막내입니다. 굳이 올 필요 없었던 베냐민을 다시 또 데려왔습니다. 그런데 베냐민에게 생각지도 못했던 전혀 뜻밖의 일이 발생합니다. 그랬을 때 유다는 요셉에게 말합니다. 우리는 한 몸입니다. 베냐민이 훔쳤던지 그렇지 않던지 간에 베냐민의 문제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이제 우리 형제들 모두 당신의 뜻대로 하십시오. 우리 모두의 문제니까 우리 모두가 다 당신의 노예가 되겠습니다. 라고 먼저 단언을 합니다. 요셉이 그것을 보았습니다. 형제들끼리 내가 예전에 팔려갈 때 그렇게 모의하고 작당하던 형제들이 아님을 비로소 알게 되어집니다. 유다는 그때도 그랬습니다. 요셉을 굳이 죽일 게 무엇 있느냐, 그냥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파는 게 낫지. 요셉의 목숨을 구해 주고자 하였던 사람이 바로 유다였습니다. 오늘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유다가 말합니다. 우리가 책임질 일입니다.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은잔 발견된 것이 베냐민 자루에서 발견됐으니까 베냐민 한 사람에게만 죄를 묻고 책임지게 하면 될 것이다 라고 다시 또 요셉이 강력하게 말합니다. 그러면 애굽의 총리가 유다의 입장에서 애굽의 총리가 그렇게 말하니까 더 이상 어찌할 수 없겠구나 라고 할 법도 한데 유다는 그렇지 않습니다. 다시 또 재차 단언을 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뒤에 십팔 절과 삼십사 절까지 이어지죠. 그 가운데 삼십삼 절을 보면 유다는 이렇게 두 번, 세 번 제안합니다. 연거푸 제안을 하게 되죠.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보내소서.
아버지에게 먼저 말한 것도 있었습니다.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제 목숨을 걸겠습니다 하는 말도 아버지 야곱에게 먼저 하였습니다. 그런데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베냐민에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는 자신의 말에 책임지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싫다면 베냐민을 노예로 잡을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제가 애굽 총리 당신의 노예가 되어지겠습니다. 내가 베냐민을 대신해서 종이 되어지겠습니다 라고 스스로 다시 또 나섭니다. 이야기는 결국 우리가 알듯이 이어지고 이어져서 좋은 결말을 맺게 되죠. 유다 한 사람의 어떻게 보면 희생 정신으로 형제들 많은 것을 얻게 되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희생이라고 하는 것은 깨어진 관계를 회복해야 하는 힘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형들을 복수할 수 있었습니다. 이십이 년 전에 자신을 팔아버렸던 그 형들이었습니다. 수십 년 기간 동안 복수심으로 타올랐을 법합니다. 하지만 요셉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복수심으로 가득 찬 것이 아니라 어쩌면 이십이 년 전에 모든 형들을, 형제들을 다 용서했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간 후에 극적으로 극적으로 그야말로 하나님의 은혜로 형제들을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 예전에 생각하였던 그 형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요셉이 보고 느끼게 되어집니다. 유다의 간곡한 호소가 있습니다. 그의 탄원이 재차 이어집니다. 그러면서 변화된 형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느꼈습니다. 요셉도 감동을 받지 않았겠습니까? 그 이야기가 창세기 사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셉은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궁중에 들릴 정도로 큰 소리로 울었더라 라고 말합니다. 그 가운데에서 요셉의 눈물에는 울부짖음에는 많은 의미가 들어가 있었겠죠. 그리고는 이제 더 이상 형들 앞에서 자신을 숨길 수가 없어서 자신을 드러내 놓습니다. 나는 애굽의 총리뿐만 아니라 바로 당신들의 형제인 요셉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겁에 질려있던 형들을 책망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요셉은 저들을 안심시킵니다. 더불어서 이럴 것이 아니라 아버지까지, 야곱까지 애굽으로 데리고 와서 흉년 기간을 보내라고 제안을 하게 되죠. 여러분, 무엇으로 요셉에게 눈물을 흘리게 하였습니까? 무엇이 요셉의 마음을 회복하게 하였습니까? 수십 년 뒤에 만난 변화된 형들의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특별히 동생 베냐민을 위해 희생하는 그러한 유다의 모습, 아버지와 가족을 위해, 형제들을 위해 희생하는 넷째 유다의 그 감동적인 모습, 그것에서 요셉은 엄청 많이 감동을 받았을 겁니다. 다름 아닌 희생은 바로 이런 능력과 그리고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이죠. 창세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유다의 이런 모습을 혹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희생하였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깨어진 관계의 회복의 길이 열렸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희생하심으로 유대인뿐만 아니라 헬라인에게까지, 할례자뿐만 아니라 무할례자에 이르기까지, 세상 땅끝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를 회복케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유다의 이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유다처럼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묵묵히 숨어서 내가 해야 할 그 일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인정받고 그리고 쓰임받아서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것이 늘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축복합니다.